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네, 요즘 황사랑 미세먼지 때문에 이제 머리가 아픈데요. 마스크는 꼭 이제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랑 황사가 우리 몸에 정말 안 좋다고 하네요. 저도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하나 구매해가지고 네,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마스크는 KF94고요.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로 찾아뵙게 됐냐면, 지난번 이제 결제 보상이었던 이제 겔리두스 소환권으로 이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겔리두스 장신구가 나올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징벌이죠? 괜찮은 건가요, 이거? 저도 잘 몰라가지고. 자, 루비가 지금 많이 없습니다. 네, 며칠 전에 145까지 찍었거든요. 이제 풀스를 다 찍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루비를 모아서 이제 여러분께 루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위바위보 연희를 이겨라 라고 해가지고, 네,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해서 연희를 이기면은 돈도 주고 이제 누적 횟수마다 이제 보상을 주는데요. 네, 5회 선물은 무지개 원소 이미 받았고요. 저는 이제 10회 선물은 각성 구상 장비 선택권이고요. 20회 선물이 이제 4성 스페셜 영웅 소환권인데요. 역시 브란즈 브란셀 제외네요. 아, 부부 참 갖고 싶은데 진짜 부부는 아직 네, 30밖에 안 되네요. 자, 그럼 여러분 황사랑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루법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